어르신, 혹시 새벽에 가슴이 답답하고 어질 하고 휘청한 적 있으세요? 그때 혼자 계셨다면? 생각만 해도 무섭죠. 근데 이제 걱정 마세요. 육십오 세 이상 혼자 사시면 집에 응급안전장치 설치해드립니다. 욕실에서 미끄러져도 움직임 없으면 센서가 자동으로 일일구에 연락. 목숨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, 이걸로 지키세요. 그리고 고혈압, 당뇨 있으시면 병원비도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뚝 떨어집니다. 혈압, 혈당만 재도 포인트 쌓여서 병원비 싹 결제. 몰라서 못 받으면 억울하죠? 지금 ON SENIOR 구독하고 좋은 정보 매일 챙겨가세요.